장윤선 기자가 현재 국민들이 분통 터지는 지점을 설명했습니다.
우리 법에 헌법재판관을 언제까지 어떻게 임명하여야 한다라는 강제 조항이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저희 국민들 입장에서는 정말 답답한 노릇인데 법을 잘 아는 법꾸라지들이 이런 방식으로 자신들이 피해나갈 구멍을 찾는 거죠. 그래서 차제에 아예 이것도 강제 규정을 넣어야 된다. 이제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다 넣어야 규정을 넣지 않으면 이게 윤석열 때문에 이런 게 생기는 거죠.
그러니까 모든 법의 모든 끝에까지 다 강제 규정을 넣어야 되면 그건 참 후진국스러운 발상인데요.
예, 이게 일종의 윤석열 현상인 거죠.
예.
그러니까 세상에 검찰총장씩이나 한 사람이 검찰총장 경력으로 국민들 인기로 대통령까지 하고 있으면서 세상에 이렇게 법을 안 지키고 빠져나가려고 하니.
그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제가 궁금한 건 최상목이라는 사람은 말입니다.
네.
적어도 이걸 할 때 경제수장이었고 자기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. 빨리 국가의 안정을 찾아야 되고. 그럼 답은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? 적어도 법률안에 대해서는 뭐 거부권을 뭐 자기 나름대로 얘기할 수 있지만 헌법재판관 임명을 안 하는 건 자기 설득이 안 될 것 같은데 그 스탠스에서.
네. 근데 그 얘기를 해요. 윤석열의 수석비서관 출신 아니냐. 경제수석 출신이라는 점을 주목해라.
예.